네, 오늘의 마지막 페이지 같이 보시면 여기 이제 몇 줄 안 되기 때문에 금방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Why were you expelled? 왜 퇴학 당했는데요? 이제 이러는 거죠. 네, it's getting late. 근데 왜 퇴학 당했는데요? 하는데 대답을 이제 하지 않고 다른 얘기를 하죠. 이제 말을 돌리는 거예요. It's getting late. 늦었다. And we've got lots to do tomorrow. 우리 내일 할 게 많아. 가서 막 뭐 이런저런 거, 뭐 마법사들에게 필요한 그런 물품을 사는 <laughs> 장면이 나오죠. Said Hagrid loudly. 우리 내일 할 일이 엄청 많아. 이제 늦었네. 이거죠. Gotta get up to town. 자, get up to town 하는 건 가는 거죠. Get up to town. Get all your books and that. 너 그런 책이나 뭐 이런 거 다 사야 돼. 이거죠. 그 타운 시내에 가서 책이랑 뭐 그런 것들 전부 다 사야 돼. 이거죠. He took off his thick black coat. 자, 그래서 그 해그리드가 코트 주머니에서 막 이것저것 꺼냈잖아요. 그 두꺼운 코트를 벗더니요. Threw it to Harry. 해리한테 던져줬어요. You can keep under that, he said. 나 밑에 깔고 자렴 이거죠. 그러니까는 그 바닥에서 자는 걸 알고 있죠. 플로어에 자는 걸 알고 있으니까 추우니까 거기에 깔고 자라 지금 이거죠. Don't mind, 신경 쓰지 마. If it wriggles a bit. 자, wriggle 하면은 꿈틀꿈틀거리는 거예요. 왜요? I think I still got a couple of dormice in one of the pockets. <laughs> 네, 내 생각엔 아직도 거기 couple of dormice, dormice 하면은 그 쥐 같은 거예요. 네, 그래서 그 쥐 같은 그 쥐 한 두 마리 정도가 in one of the pockets. 주머니가 지금 많은가 봐요. 주머니 하나에 그 쥐 한 두 마리 정도가 아직도 있을 거야. <laughs> 네, 그러니까 꿈틀꿈틀대도 신경 쓰지 마, 걱정하지 마, 지금 이거죠. 네, 여기까지가 우리 오늘 할 내용이었고요. 또 챕터 4의 마지막입니다. 여러분들 챕터 4가 드디어 끝나고요. 네, 챕터 5, 네, Diagon Alley 이제 들어갑니다. 이게 다음 주부터 이제 하면 되겠죠. 여러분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 금요일 이제 주말이네요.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ASMR 가지고 복습도 많이 해보시고 또 다시 들으면 앞에 내용이지만 또 새롭게 들리실 거예요. 그래서 들으시면서 많이 반복해서 들으시면서 내용도 떠올려 보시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주말 동안 여러분 제가 챕터 4 단어장 단어 퀴즈 올려드리겠습니다. 확인하시고 복습하시는데 쓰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 아침에 뵙겠습니다.